한번 찍습니다. 예. 아. Good shot. 아, 조금 설명을 해가면서 해주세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가면서. 자, P5 동작.
P5 동작을 팔로 하지 마시고 다리로 하셔야 돼요.
예. 예. 팔로 하지 말고, 이제 왼쪽
예, 예, 앞다리. 예, 오른쪽이죠, 왼쪽이죠.
자세인데, 우리는 오른쪽이고 좌타잖아.
예, 앞다리.
이제 왼쪽, 오른쪽 다리 P5 동작을 오른쪽 다리 무릎으로, 예, 복근을 꼬가지고
왼쪽, 예. 아주, 예. 좌타자는 우측 다리가 P5. 예. 그 상태에서 힘을, 예, 팔에 힘을 최대치로 빼시고,
빼시고, good shot. 야.
그러셔야,
보통 이 P5 동작을 이 몸통으로 돌리는데, 그죠?
예, 손, 예.
몸통으로 안 돌리고, 이,
가장 초보 잘못된 게 P5 동작을 손으로 하시면 이제 완전 초보 잘못되신 거고, 예, 예, 잘못되셨고, 그 다음에 몸통식일 경우는 이제 P5가 몸통이 도는데, 이제 코어를 까가지고 하는 식은 다리가 주가 돼가지고, 예, 예, P5를, 예, 예.
예, 예, 어깨나 손으로 꼬임을 다 풀어버리는데, 예, 그렇지. 하체 리드로 P5를 하라. 자, Good shot. 아, 좋습니다.